무슨 가스가 있어? 아르곤. 야, 그러고 보니까 신기하네. 이건 형광등에도 아르곤. 형광등 색깔이 비슷하죠? 색깔이, 이 색깔이 하얀색. 예? 우리, 우리 플라즈마도 아르곤 플라즈마. 신기하네. 뭔가 좀, 아, 왜 아르곤 색깔이? 응? 진공인데도 아르곤. 한번 손 대봐. 응. 사람 몸이 하나의 전극이 돼요. 접지. 그래서 요 안에 빨간 거는 플러스 그, 그 고전, 고전압, 전압, 전압이 있고, 요게 dielectric. 이게 요거 없으면 <laughs> 이게 안 돼. 근데 이거 딱 깨, 이게 공기가 그 들어가서 들어가는 순간 플라즈마가 꺼져버려요. 방전은 못 시켜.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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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로라 보고 싶으면 집에서, 응? 이렇게 오로라 한번 다른. 응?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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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플라즈마. 응? 오. 되지도 않았는데. 응? 되지도 않았는데. 응? 여기 보면 이게 내 손이 접지니까 이 밖으로는 여기에서 막히는 거야. 에너지가 이렇게 흐르는 거야. 응? 여기까지만. 내가 잡은 데까지만. 내가 잡은 데까지만. 그래서 접지가 정말 중요하죠. 응? 접지가. 이렇게. 이 플라즈마를 발생시키는. 응? 응. 그렇죠?